던린이 여러분 안녕? 이번 시간에는 직업 변경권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볼 거야. 명일 1월 12일 점검 후 어마어마한 쿠폰 보상을 지급해주는데 직업 변경권을 포함해서 클론 레어 아바타 세트와 60레벨 에픽 풀 세트 등등 역대급 쿠폰 보상이 담겨있는 보상을 지급해주지. 여기서 직업 변경권 사용 시 주의사항인데 변경권을 사용할 시 캐릭터에 맞는 직업의 다른 종류의 직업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 변경권 사용 시 꼭 확인해야 할 것이 있어. 그건 바로 자신의 결투 랭크야. 결투장 등급전 랭크를 살펴보면 각 직업별로 랭크가 등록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야. 그래서 직업 변경권을 통해서 다른 직업으로 변경하게 되면 결투장 랭크 또한 완전히 초기화가 되는 부분이라서 혹시 자신이 어느 정도 랭킹 순위권에 들어가 있는 상태라면 직업 변경권의 유효기간을 잘 확인해서 랭킹 보상을 먼저 수령한 뒤에 직업 변경권을 사용하는 게 효율적일 거야. 등급전 시즌5는 1월 19일에 종료되니까 날짜를 한 번 더 잘 확인해서 변경권을 사용하길 바랄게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. 안녕!